당장 멈추시오. 폐하의 어명이 내렸소. 유신랑은 속히 나와서 어명을 받으시오.
참 이상한 꿈이야.
언니, 왜 그렇게 멍하니 앉아 있어요?
어, 문희로구나. 어서 와. 지난밤 꿈이 어찌나 생생한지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구나.
무슨 꿈인데 그래요?
아이, 창피해서 말하기가 좀.
언니도 참 우리 둘만 있는데 뭐가 창피하다고 그래요. 어서 말해봐요.
좋아, 그럼 절대 소문내지 않기다. 알았지? 사실은 말이야, 꿈에 내가 서악 꼭대기에 올라갔지머니 거기서 오줌을 누웠는데 글쎄 서라벌이 온통 오줌바다가 되었지 뭐니. 그런데 그게 꿈 같지 않고 마치 진짜 일어난 일 같아서.
언니, 그 꿈 내가 살게요. 내가 가장 아끼는 비단치마를 줄게요.
정말이야? 그렇다면 팔고 말고. 자, 내 꿈 받아라. 간밤에 꾼 꿈을 너에게 물려주마.
아, 이거 미안해서 어쩌지요.
실수로 그런 건데 괜찮소. 공놀이나 계속합시다.
아, 아니요. 우리 집에 가서 옷도 꿰매고 술이나 한잔 합시다.
보희야, 지금 우리 집에 춘추공이 와 계신다. 공놀이를 하다가 옷이 좀 찢어졌는데 네가 들어가서 좀 꿰매드려라.
아, 싫어요. 어떻게 그런 사소한 일 때문에 처음 보는 귀공자와 같은 방에 마주 앉는단 말이에요.
오라버니, 제가 꿰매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춘추공 여기 있사옵니다.
낭자 고맙소. 얼굴만 예쁜 게 아니라 바느질 솜씨도 아주 훌륭하구려.
부모님의 허락도 없이 임신을 하다니 이 무슨 해괴망측한 일이냐. 집안을 욕되게 했으니 너는 죽어 마땅하다. 알았냐, 문희야.
무슨 소리야. 처녀가 임신을 하다니. 춘추공이 유신랑의 집을 자주 들락거리더니 기어코 일을 저질렀구먼.
아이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그런데 소문 못 들었을까?
춘추공이 유부남이라던디요.
아니, 무슨 시집도 안 간 문희낭자를 건드려서 사고를 치나.
그러게 말이요. 서라벌이 소문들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지경인데.
정실 부인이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는 것은 어쩌고.
글쎄, 거기다가 딸까지 하나 있다던디. 허, 참 성질급한 유신랑이 그냥 넘어가기 어렵게 되었어.
귀족 가문의 첩실로는 가당치 않겠나예. 그렇다고 춘추공 생각이 달라지겠나예.
그럼 춘추공은 무슨 족이제?
거기는 귀족이 아니라 왕족이라 하도에.
춘추공이 그럴 사람이 아닌데 우리가 사람 잘못 봤구만 예.
꼼짝없이 마음 착한 문희낭자만 죽게 되었으니 우야노.
멋이 어떻게 돌아가는 속인지.
아니, 저 연기는 어디서 불이 난 모양이지. 저기가 어딘지 아는 사람이 없소.
저 연기는 김유신랑의 집에서 나는 건 인줄 나옵니다.
무엇이오? 유신랑의 집에 불이 났다면 어서 가서 끄도록 해야지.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니.
도대체 무슨 일이요? 어서 말해보시오.
김유신랑이 그 누이 동생을 벌하려 피우는 불이라 하옵니다.
아니, 그게 정말이오. 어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이오. 이런 해괴한 일에는 분명 사연이 있을 것이오. 도대체 무슨 까닭인지 누가 말 좀 해보시오.
아래옵기 황공하오나 그 누이 동생이 혼인의 예도 갖추지 않고 임신을 했다옵니다.
허허, 이런 고약한 일이 있나? 도대체 누구의 소행이오? 누군가 했더니 바로 춘추공의 소행이었구려. 그런데 지- 지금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게요? 어서 가서 용서를 빌고 그녀를 구하시오. 어서!
이렇게 하여 춘추공과 문희낭자는 선덕여왕의 주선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네요. 처음에는 첩실로 들어갔고 나중에는 정실부인이 되었지만 역사는 알다가도 모를 일이네요. 그럼 개나리님을 모시고 소감을 들어보겠네요.
지가 영상 끝나고 들어오다가 작가 선생님한테 한 가지 궁금해서 물어봐서 예. 춘추공정실 부인이 누구였노 예. 하니 이래 답하는 기라 예. 보라공주라네 예. 문희를 만나기 전까지는 춘추공도 자기 부인을 사랑했대 예. 그라고 이쁜 딸인 고타소를 낳아도 춘추공이 사랑하는 부인이었대 예. 문희가 들어온 후 춘추공의 정실 부인인 보라공주는 애 낳다가 죽었카대 예. 남편 사랑도 뺏긴 상태에서 역사는 애 낳다가 죽었다고 예. 죽자마자 문희는 왕후되고 정실 부인인 보라공주는 죽음으로써 막을 내린 뒤에 이건 완전히 짜고치는 고스잡도 아니고네. 이제 와서 역사라 문제 삼을 수도 없고 예. 같은 여자니까 나는 내 춘추공 정실 부인이었던 보라공주 생각하이 나도 슬플락하노 예. 소감일랑 이만희 맞춰볼라요. 애니킴 선생님의 부끄러운데 얘 말 못하는 거 있어라오. 찌도 마여서 더 할 말이 없심더 하나. 아직구도 가나신 분 예. 부탁할게 들어줄래 예? 꼭 들어주이소. 부탁하고 만예.
네, 개나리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애니킴의 건강교실 동의보감 삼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제는 같은 병이라도 처방은 다양하다입니다.
선생님, 예를 들어 설명해 주세요.
감기의 경우를 들어보겠어요. 아빠가 감기가 들어 한의원에 가서 감기 처방을 삼 일분 처방을 받았어요. 하루 지나 엄마도 아빠한테 감기를 옮았어요. 그래서 한의원에 가서 감기 처방을 받았어요. 그런데 처방을 보니 아빠 처방과 다른 거예요. 그래서 이상히 생각한 엄마는 원장님한테 물어봤어요.
원장님이 대답하시기를 감기 증상은 비슷해 보이지만 사람에 따라 병도 처방도 다르다고요. 그래요. 사람마다 이름이 다르듯 가지고 있는 병도 다르답니다. 한의학에서는 춘하추동, 남녀노소 체질, 건강한 사람, 몸이 약한 사람이 있고 빈부귀천, 사는 곳 등을 따져 처방한다 나와 있습니다.
그럼 그 전에 우리 아빠는 한약 몇 봉지 먹기 싫다고 놔두고 안 먹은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아깝다고 나머지 전부 드신 일이 있었어요. 그건 어떻게 되나요?
당연히 안 되지요. 아빠와 엄마의 성별이 다르고 체질도 다르고 몸의 건강 상태도 다르니 당연히 안 됩니다. 그리고 양약이나 한약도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 그 사이에 전부 먹어야 합니다. 유효기간을 넘긴 약들은 아깝더라도 전부 버려야 합니다.
그럼 한의학에서 빈부귀천 이야기가 왜 나오나요?
부자는 돈이 많으니 육체는 편하지요. 그러나 마음은 불편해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물질을 지키려니 신경도 쓰이고 스트레스도 받게 되고요. 가난한 사람은 육체는 고달프되 마음은 편해요. 잃을 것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빈부의 귀천에 따라 처방도 달라지지요. 마음이 불편한 사람과 마음이 편한 사람의 처방이 똑같을 수가 없지요.
그리고 사는 곳을 왜 따져요?
땅이 높은 곳은 건조하고 낮은 곳은 습기가 많고 기압과 먹는 음식이 다르니 처방도 달라진다고 보네요. 그럼 오늘 동의보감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사 강에서 만나볼게요.